보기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상점에 들어가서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란에 시로 입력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로입니다. 자, 오늘은 트로피 팔만 팔천을 도전해보려고 하는데요. 육만 점일 때가 엊그제 같은데 와, 진짜 여러분들이 구독도 열심히 눌러주신 덕분에 이렇게 많은 트로피를 올릴 수 있었지 않았나 싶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진짜 얼마나 게임을 열심히 하고 있냐면은 제가 원래 삼십오 랭크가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요. 근데 어느새 와, 진짜 올 삼십오 랭크가 눈앞에 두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대로 쭉쭉 열심히 해서 올 삼십오 랭크도 찍는 모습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오늘 트로피 팔만 팔천을 도전해보려고 하고요. 제가 일어난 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 목 상태도 많이 안 좋다 보니까 텐션이 좀 낮아도 이해해 주시면 좋겠고요. 오늘 작은 거인이랑 같이 디스코드 하면서 잔잔하게 트로피 올리는 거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옆에는 라면님이 도와주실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의 모드 핫존 신장개업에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까가! 뭐 상대 저런 조합이어도 뭐 천천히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야, 확실히 스로잉 하나 데리고 오길 잘했어. 그지?
솔로 한 명 있으면 좀 편하긴 하죠.
없으면 좀 피곤했을 것 같긴 한데 일단 특수 공격을 빨리 채우는 게 좋긴 하겠다잉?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좋아요. 맞아주지 말고. 포탑 설치 됐고요. 야, 확실히 포탑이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긴 해. 야, 그리고 발리가제 이거 너무 좋더라. 아니, 어제 여러 팀들 스크림 하는 거 봤거든?
네.
봤는데 와, 이거 발리 생각보다 많이 나오던데?
발리 좋아요. 진짜 좋아요.
녹아웃에서 많이 나오더라, 녹아웃.
지금 발리 가젯 이게 너무 좋아가지고 딜도 세고 얘가
그니까. 맞아 맞아. 그리고 브롤볼에서도 나오더라.
그래서 좀 다방면으로 좋은 느낌?
오, 야, 그거 부수는 판단 좋은데? 어, 오, <laughs> 살아남는 것까지. <laughs> 피지컬이 좀 올라왔나봐.
예?
약간 죽겠다, 죽겠다 싶었는데.
에이, 기본이죠.
<laughs> 기본. <laughs> 머스 있는데 무난하다, 무난해. 나 프랭크 나왔다. 아, 멜로디까지 나왔는데?
이러면 제가 좀 잘해야 되겠.
<coughs> 너가 멜로디 좀 잘 봐야겠다.
제가 오른쪽
발리가 좀 약간 힘들겠는데, 그지?
발리는 좀 힘들 것 같아요. 어,
어? 예?
할게요. 할게요.
예?
양각 잡아줄게. 괜찮아. 처음에 좀 밟히는 거? 괜찮아? 올라가자.
양각. 나이스.
오, 야, 뭐야. 발리가 저 잡고 왔는데 아예 나 방향 잘못 꺾어가지고. 아우. 그럼 이거 유지 잘해야 되는데.
이거 내가 때려봐야 되겠다.
멜로디를 네가 보는 게 아마 게임이 좀 좋을지도?
네. 아니, 너무 많이 된다.
어어어 어?
아니, 씨.
와, 피지컬 좀 좋아졌다고 칭찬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말이여. 응? 쟤 왜 가만히 있냐 근데 갑자기. 아니 이런 거 좀 불편한데. 잠깐만, 나 체력 관리 좀 할게. 내가 터트리지 마 제발.
네. 이거, 이거, 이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좋습니다 좋습니다. 어, 멜로디 움직인다 이제. 너 포기한 줄 알았잖아. 쟤네 뭐 나쁘지 않은 상황인데. 나이스. 오, 야 뭐야.
멈춰. 야.
야, 그게 진짜 체스터가 적재 진짜 아주 좋은 타이밍 때 궁극기가 원하는 게 나오면은 진짜 좋다니까. 안 나와서 문제지.
저,
야, 근데 딜이 확실히 많이 세졌다.
어, 세다.
인정.
와우.
인정 인정. 야, 근데 포탑이 일 열심히 하긴 한다 진짜로. 이 딜이 약하지가 않아. 원래 이거 불꽃탄 이거 스타파워 아니었냐 근데? 이 불장판 남는 거?
이거 스타파워였던 걸로 기억해요.
그니까 아, 조합이
그나마 딸기가 좀 많이 나왔을 때는 카운터로 많이 나왔.
맞지. 그것도 그렇긴 해. 야, 근데 상대 조합도 좀 빡세다. 잘해야겠는데 궁을 빨리 채우는 게 또 중요하긴 하겠다. 나이스. 일단은 두 번 맞췄고. 아이, 쏘리.
아,
좋았고.
까비요.
천천히. 오케이, 발리공 좋았고. 메카 한 대만 때리면 터지거든? 나이스. 가자 가자. 나왔다 나왔다. 좋고 좋고. <laughs> 열일한다. 너무 좋고 너무 좋고. 아니, 내거 터뜨리지 마 제발. 어, 메카 탄다 이제. 오케이, 잡았고.
내가 터져요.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지금 상황. 그렇지. 포탑 열일한다 열일해. <laughs> 이거지. 예전에 이런 것 때문에 팬이 진짜 많이 쓰긴 했는데. 어?
아이고.
공은 좀 아깝긴 한데. 좋았고 좋았고. 피지컬로 한번 밀어보자고. 야, 포탑이 진짜 양각도 알아서 <laughs> 잡아주고 효자긴 하다잉.
이 포탑이 제 것까지 다 해주는 것 같은데.
그니까 너가 이제 양각 내가 막 굳이 안 이동해도 포탑이 알아서 때려주니까.
다 편한데요, 좀?
그니까. 아, 이거 못 밟겠다. 이거 궁 끝나면은 밟을게. 천천히. 어, 야, 너 타이밍 되게 좋게 잘 나온다. 야, 회복 나와가지고 풀피.
아이,
지금 때려주고, 좋고, 이거는 이런 식으로 피해주면 아무것도 못하죠, 이거는. 통, 통. 나이스. 야, 이것도 이겼네. 야, 씨, 모티스. 야, 그래도 괜찮아. 다 상대할만해. 발리 빼고. 얘 발리가 좀 고통을 좀 받을 것 같긴 한데. 일단 모티스가 나한테 들어온 순간 공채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뭐야, 이거 다 맞아주는데? 응?
뭐야,
이거 랜덤 큐인가, 애들? 끝났는데, <laughs> 벌써 게임? <laughs> 아니, 뭐야, 이거. <laughs>
뭐야, 뭐야, 이거.
아니, 랜덤 큐인가, 얘네? 어? 오오오, 죽는 거 아니지? 에이. 에이. <laughs>
아이, 질겜, 질겜.
왼쪽에, 왼쪽에 있다, 왼쪽에. 나이스. 이거지, 이거지. 아, 내가 포탑 깨지겠다, 이거. 잘가. 야, 회복 나왔어?
네.
아니, 나한테만 이래, 얘네. 뒤쪽에 스튜 때문에 뭐 난리도 아닌데, 이거. 스튜 그냥 게임 포기한 것 같은 느낌이긴 하다. 약간 존을 밟기 위한 것보다 그냥 한 명을 괴롭히기 위한 약간 그런, 아! 방금 못 맞춘 거 아니야, 그거?
아이, 세레머니, 세레머니.
아니, 나도 안, 아니, 나도 안 볼라 그랬는데 너무 적나라하게 보이니까. <laughs> 아니, 너무 대놓고 보이니까.
형님, 편집가, 오케이?
<laughs> 아, 일단은 <laughs> 갑자기 제가 다이너로 바꾼 이유는 이걸로 이기면은 깔끔하게 팔만 팔천 점을 찍을 수 있기 때문에 바꾼 거거든요. 근데 제가 다이너를 진짜 못해가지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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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야, 야. 망했는데? 잠깐만, 진짜 집중, 진짜 집중. 와, 나이스. 일단 잡았고, 잡았고, 잡았고. 잡았고, 잡았고, nice, nice, nice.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헛, 헛. 그치, 이거지, 이거지. <laughs> 한 번 더!
나이스. 오,
이거거든. 너무 좋구요.
이거 믿어야 되나? 안 믿고 있었는데.
<clears throat> 어, 잠깐만.
어, 씨, 드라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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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잡았는데? 드라코 좀 무섭긴 해도 할만할 거든.
한 대, 한 대, 한 대, 드라코 한 대, 한 대.
어, 잠깐만, 한 대 맞췄고, 나이스. 좋고요, 좋고요, 좋고요. 이대로만 가자, 이대로만 가자. 와, 나 처음에 내가 너무 못 맞춰가지고, 와, 이거는 <laughs> 망했다. 그러니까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렇지, 이거 맞춰주고. 이게 안 맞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또 위기가 찾아오나, 이거? 어, 어, 왜 이렇게 잘 피해? 아니.
아,
아, 저것도 안 맞아? 나이스. 이거는 솔직히 팀원 버스가 맞다. <laughs> 아니, 다이노 오지게 못하네.
왜요, 왜요, 왜요?
나 말이야, 나 너무 못해가지고 다이노. 아, 나 진짜 다이노는 내가 봐도 너무 못하기는 해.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에게 트로피 팔만 팔천 도전하는 모습 여러분에게 보여드렸고요. 깔끔하게 점수 딱딱 맞춰서 팔만 팔천 점 찍어버렸습니다. 이게 또 간지거든. 프로필 들어가면은 야, 현재 트로피 팔만 팔천 이렇게 적혀 있는데, 야, 내가 봐도 트로피를 좀 빨리 올리고 있는 것 같기는 합니다. 오늘 같이 도와준 작거 그리고 라면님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